제가 최근에 눈이 좀 침침해져서 잘 안 보이는 겁니다. 성경책도 잘 안 보이고 글씨가 가물가물합니다. 아직 젊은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안경점에 갔더니 시력 검사를 해보자. 그래서 해보니까는 눈이 조금 나빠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경을 새로 바꿨습니다. 그랬더니 얼마나 잘 보이는지 몰라요. 여러분, 눈이 나쁘면 굉장히 불편합니다. 봐야 할 것을 제대로 못 보죠. 봐야 할 것을 제대로 못 봄으로 인해서 판단력이 흐려질 수 있고요. 위험한 것을 대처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게 눈이 나빠지면 일어나는 현상들이죠. 오늘 성경에도 눈이 나쁜 한 분이 등장하네요. 바로 엘리 제사장이라고 하는 분입니다. 이분 나이가 점점 많으면서 눈이 나빠졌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오늘 성경은 단순히 이 눈만 나빠졌다는 것을 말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영적인 판단력이 흐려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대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시대에 접어들면서 12지파가 땅을 나누어서 살고 있었는데, 실로라고 하는 도시에 성막이 세워지고 그 성막을 섬기는 대제사장으로 엘리라고 하는 사람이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영적인 판단력이 흐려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은 그 당시의 시대를 향하여서 뭐라고 평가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시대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제사장인 영적인 지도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지 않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더 이상 소통되지 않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영적인 암흑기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암흑기가 찾아오니까 이스라엘 전체가 위기에 봉착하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엘리의 제사장 아들들이라도 똑바로 했어야 되는데, 오늘 성경은 엘리 제사장의 아들 둘 망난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제물을 미리 가로채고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뿐만 아니라 성전에서 수종드는 여자들을 성희롱하고 부적절한 관계를 맺는, 그야말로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 하나님의 성막에서 일어났고 하나님의 제사장들에게서 일어났습니다. 영적인 위기이지요. 영적인 암흑기가 찾아온 것입니다. 자, 저는 이 시대를 읽는 눈이 우리 모두에게 생기기를 바라는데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한국 사회가 바로 영적인 위기가 찾아온 시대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어떻습니까? 우리 지금 한국의 영적인 기상도는 어떤 것 같습니까? 맑음입니까? 아니면 매우 흐림입니까? 교회가 또 목회자가 그리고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 단체에서 설문조사를 한 결과는 굉장히 부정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남 얘기할 게 아니고 다른 교회 얘기할 게 아니고 다른 그리스도인을 말할 게 아니라 바로 나 때문이죠. 바로 우리 때문입니다. 교회가 더 이상 리더 역할을 못해요. 한국 근대사를 좀 공부해 보면 교인들의 퍼센테이지가 1%밖에 안 될 때도 기독교는 강력한 리더십이 있었습니다. 국민을 계몽했고요. 국채보상운동을 펼쳤고요. 일본으로부터 독립운동을 주도했습니다. 이게 그리스도인들이었어요. 하지만 오늘의 그리스도인들은 마치 맛을 잃어버린 소금 같아 버렸습니다. 후레쉬 전원을 켰는데 빛이 나오지를 않아요. 불을 켰는데 촛불에 불이 붙지 않습니다. 세상을 밝힐 수가 없는 그런 영적인 상황이 바로 오늘의 시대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이 영적인 암흑기에 한 줄기 빛이 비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3절 4절에 보니까 등불이 켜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등불인데요. 꺼지지 않았다. 아직 희망이 있다는 겁니다. 아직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완전히 끝장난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뭔가 소망, 희망의 빛이 지금 작지만 흔들거리면서 빛을 밝히고 있다는 거예요. 또 하나 주목하는 것은 여호와의 등불 말고요, 소년 사무엘입니다. 한 아이가 하나님의 궤 옆에서 자고 있대요. 이때의 나이는 한 10살에서 12살로 봅니다. 어린아이입니다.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엘리의 두 아들이 집중적인 이 조명을 받는 대신 이 아이는 심부름꾼입니다. 허드렛일하는 아이입니다. 어려서 그 부모에게로부터 성전에 바쳐진 아이.
부모의 양육이 필요한 시기에 그 아이는 성전에서 홀로 외롭게 하나님의 일, 성막의 일을 도우면서 지금 지내고 있는데요. 성경 사무엘상 2장 26절은 사무엘을 향하여 이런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고 있다. 아이가 자라고 있습니다. 희망이 자라고 있어요. 소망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아이는 균형 잡힌 아이로 성장하고 있었는데요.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모두 다 은총을 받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에게만 인정받는 아이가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인정받는 아이가 바로 이 사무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잘 압니다. 사무엘은 나중에 하나님의 종으로 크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사무엘 때문에요, 이스라엘이 회복이 되죠. 빼앗겼던 하나님의 법궤가 되돌아왔죠. 블레셋과 전투에서 승리하죠. 그뿐만이 아니라 영적 각성 운동을 통해서 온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영적 회복 운동, 바로 이 사무엘이라고 하는 지도자를 통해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사사시대를 마무리하는 종으로 하나님에게 붙들려 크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자, 그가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비결이 무엇입니까? 오늘 성경은 그 단서를 우리에게 제공합니다. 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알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세 번씩이나 하나님의 부르신 것을 마치 엘리 제사장이 부른 것으로 착각하고 달려갑니다. 무슨 심부름 시킬 것이 있나 하면서 부르셨어요. 짜증 한번 내지 않고 세 번 동안이나 그렇게 갑니다. 엘리 제사장이 그때서야 하나님이 널 부르신다. 가서 다시 누워라. 그리고 하나님이 다시 부르시거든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제가 듣겠나이다 하라. 저는 이 사무엘의 마음 한번 느껴보았습니다. 마지막 가서 누워있을 때 그 아이의 가슴이 어땠을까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 아, 이게 하나님이 부르신 거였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구나. 그것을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받았던 그 사무엘의 첫 감격, 첫 감동, 그 설레임, 그 기쁨 어땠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또 하나님을 알기 시작했을 때 그의 인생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위대한 종으로 성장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성경을 읽다가 열왕기상, 열왕기하를 보면서 남유다 왕과 이스라엘 왕들의 이름을 열거하는 가운데 그의 어머니의 이름을 함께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고 왜 성경이 그의 어머니들의 이름을 이렇게 밝히고 있을까 궁금했던 적이 있습니다. 한참 생각하고 또 생각하다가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 그 이스라엘의 왕이 있기까지는 그의 어머니가 있지 않았겠느냐. 여러분, 모세가요, 이집트 공주의 양아들로 들어갔지만은 그의 민족성을 잃지 않았던 것은 그의 어머니의 양육 덕분이었을 겁니다. 디모데가 헬라인 아버지를 두었지만은 그의 신앙이 변질되지 않았던 것은 그의 어머니와 그의 외할머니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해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있기까지 누구의 수고가 있습니까? 바로 어머니의 수고가 있고 아버지의 수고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어머니, 아버지는 아이를 양육할 때에 있어서 그 아이의 가치관, 그 아이의 성품, 또 그 아이의 지능, 지혜, 태도, 이 모든 것에 절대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학교? 물론 학교도 영향력이 있죠. 교회? 물론 교회도 영향력이 큽니다만은 1차적으로 부모만큼 아이에게 큰 영향력을 끼치는 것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양육하셨습니까? 또 여러분 자녀들은 부모에게 어떤 양육을 받으셨습니까? 자, 복음을 땅끝까지 전해라. 우리 이 일은 잘하는 것 같습니다. 선교사도 파송하고 선교헌금도 하고 기도도 합니다. 그런데 복음이 가장 가까운 자녀들에게는 단절되는 현상이 한국교회 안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엄마 아버지는 집사님이고 장로님이고 권사님인데 그의 자녀들이 신앙생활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제가 절대로 비난하려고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닙니다. 신앙교육에서 지금 실패하고 있다는 지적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저한테 그런 기도 부탁하는 부모님들이 있죠. 목사님, 우리 아이 어떡합니까? 그래도 중고등학교 때는 교회 잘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애가 대학 가더니 안 나옵니다. 직장 들어가더니 안 나옵니다. 시시때때 권면하고 아무리 충고해도 아이가 말을 듣지 않습니다.
기도 제목이죠. 속상한 얘기, 정말 안타까운 얘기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기독교 크리스찬 부모는 두 종류가 있다고 그래요. 그냥 교회만 다니는 부모와 진실한 그리스도인, 두 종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교회 나와 앉아있을 때는 이 구분이 되지를 않아요. 그런데 자녀 양육하는 데 있어서 아주 분명한 구분이 지어진다는 거죠. 그냥 교회만 다니는 부모는 세속교육에 더 많이 힘을 씁니다. 학교 성적에 더 많은 관심을 갖습니다. 아이의 신앙교육은 뒷전입니다. 그러나 진실한 그리스도인의 부모는 어떻습니까? 아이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가르쳐 주려고 하죠. 아이에게 신앙을 계승시켜 주려고 하죠. 그게 진실한 크리스찬 부모의 자녀 교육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점점 시들어가는 교육이 있는가 하면 점점 영향력을 발휘하는 교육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속교육, 학교교육 중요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시들어집니다. 그러나 믿음교육, 신앙교육은 시간이 갈수록 아이를 더 흥왕하게 하고 더 지대한 영향을 끼친다는 것 아닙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그랬습니다. 아이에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가르치면요, 권위가 올바른 권위에 순종하는 아이가 됩니다. 부모의 권위를 인정하죠. 선생님의 권위를 인정합니다. 그러면 학업 성취도가 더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교육이 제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이지, 신앙교육이 제대로 되면 아이가 학업 성취도도 높아진다는 거예요. 몇 년 전에 미국 버지니아 공대에서 발생했던 총기 난사 사건을 기억하실 겁니다. 우리 한국인 교포 조승희라는 학생이 그만 총기를 난사함으로 인해서 미국 역사상 최악의 총기 사건으로 기록되어 있고, 그 사건으로 무려 33명이 목숨을 잃었고 29명이 부상을 입었다고 그럽니다. 그 부모가 한 신문사와 인터뷰하면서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저희는 우리 아이가 버지니아 공과대학에 입학했을 때 다 된 줄로 생각했습니다. 버지니아 공과대학에 입학하는 순간 다 됐다고 생각했습니다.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여러분, 학교 교육이 성공이 아닙니다. 명문대학 입학이 성공이 아닙니다.
더 중요한 것은 믿음이에요. 신앙이에요. 그런 균형 잡힌 아이로 기르는 것이 바로 우리 부모의 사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아이가 되게 해야 합니다. 어린 시절 무릎에 앉혀놓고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십시오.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를 들려주십시오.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이야기를 들려주십시오. 아이가 조금 더 성장하면요, 큐티하는 방법을 가르쳐주고요, 묵상하는 방법을 가르쳐주고요, 그리고 자기의 문제를 하나님께로 가져가는 방법을 부모가 가르쳐줘야 합니다. 조금 더 성장하면 교회 갔다 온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전도사님에게 무슨 설교 말씀을 들었는지 물어보고 설교 내용을 이야기하게 하고 함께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그런 부모님이 되셔야 합니다. 점수 올리는 데는 학원을 보내고 과외를 붙이고 별의별 노력은 다 하면서 아이를 신앙으로 양육하는 데는 상대적으로 너무 관대하고 너무 방임적인 교육을 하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닌가 하는 것이에요. 이사야 55장 3절에서 하나님께서 안타까운 말씀을 이렇게 하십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하나님 말씀 들어야 영혼이 산다는 거예요. 영혼이 살아야 균형 잡힌 아이가 되죠. 영혼은 죽어가는데 공부만 잘하면 뭐예요? 영혼은 죽어가는데 돈만 많이 벌면 뭐예요? 그게 오히려 저주가 될 수 있잖아요. 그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잖아요. 하나님은 경외하는 것은 잊어버리고 세상에서 승승장구하는 것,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는 우리 자녀들의 인생이겠느냐, 우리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카드 게임을 할 때 히든카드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히든카드라는 말은 카드 용어, 카드 게임 용어를 벗어나서 일반 명사로 쓰이고 있습니다. 국어사전에 찾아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남에게 보여주지 아니한 카드라는 뜻으로 상대가 예측하지 못하도록 숨겨둔 비장의 수. 이게 히든카드입니다. 영적인 암흑기에 사무엘은 하나님의 히든카드였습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이 어린아이가 결국 하나님의 비장의 수였습니다. 저는 이 암흑 가득한 우리 한국 상황에서 저와 여러분의 자녀가 하나님이 쓰시는 히든카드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자녀들을 하나님이 마음껏 쓰실 수 있도록 자녀들을 믿음으로 양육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자녀 양육하는 데 있어서 자신 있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자기 자녀에게 좋은 곳으로 양육하고 싶지 않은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아버지 되돌아보면 학교 공부는 강조했어도 신앙교육은 소홀히 했던 저의 모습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들의 자녀에게 믿음으로 양육하기를 결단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는 마지막 순간 유언으로라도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을 계승시키는 믿음의 어머니, 믿음의 아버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먼저 자녀들에게 본을 보이는 믿음의 모범을 보이는 어머니 아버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히든카드로 성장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와 이 땅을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균형 잡힌 하나님의 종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